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1년 넘게 만나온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그런 남자친구와 얼마 전에 정말 기가 막힌 일을 겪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처음 남자친구와 저는 친구 소개로 만났어요. 소개해준 친구 말로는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 얼굴도 완전 훈남인데다가 성격도 완전 좋아. 내가 진짜 아까워서 너 소개시켜주는 거야. 라며 신나서 떠들어댔어요. 그렇게 한 커피숍에서 남자친구를 처음 만났는데 친구 말대로 우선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어요. 아니, 첫인상은 정말 좋았다고 해야 할 것 같네요. 얼굴이 굉장히 환했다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굉장히 선한 인상이었어요. 남자친구 또한 제가 마음에 들었던지 소개팅 후 다시 만나자고 연락이 왔고 우리는 그렇게 자연스럽게 만남을 이어가게 되었어요. 남자친구와 두 번째 만나던 날, 혹시 돼지국밥 좋아하세요? 남자친구가 제게 물었어요. 돼지국밥이요? 네, 엄청 좋아하죠. 정말요? 여자분들 보면 대부분 국밥 안 좋아하던데. 여자분들은 대부분 스파게티 그런 거 좋아하지 않나요? 스파게티도 좋긴 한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쭉 국밥 그런 거 먹고 자라서 그랬는지 돼지국밥 엄청 좋아하는걸요? 진짜요? 국밥을 많이 먹고 자랐어요? 남자친구가 놀라서 물었어요. 네, 사실 우리 부모님이 시장에서 돼지국밥집을 하시거든요. 제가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그런 제 말을 듣던 남자친구가 진짜요? 우와, 진짜 신기하네요. 라며 갑자기 큰 소리로 웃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런 남자친구를 보며 제가 왜요? 뭐가 신기해요? 라고 물었는데요. 그게 말이죠. 사실 우리 부모님도 돼지국밥집을 운영하시거든요. 대박! 무슨 이런 일이 다 있죠? 제가 깜짝 놀란 토끼눈이 되어 남자친구를 바라봤어요. 그러게요. 무슨 이런 일이 다 있을까요? 사실 저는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싶거든요. 그래서 결혼할 여자가 국밥 정도는 먹을 줄 알아야 할 것 같아서요. 전에 몇 분 소개도 받아보고 했는데 의외로 국밥을 못 드시는 분이 참 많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그렇잖아요. 국밥집 며느리가 국밥을 못 먹는다는 거 말이에요. 남자친구가 쑥스럽다는 듯이 웃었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가까운 돼지국밥집으로 들어갔어요. 하긴 제 친구 중에도 국밥 못 먹는 친구가 엄청 많아요. 이게 어렸을 때부터 먹어보지 않은 친구들은 잘 못 먹더라고요. 이렇게 맛있는 걸 왜 못 먹을까요? 남자친구를 보며 제가 다시 활짝 웃고는 테이블에 있던 돼지국밥을 맛있게 먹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맛있게 먹던 제가 근데 이 집은 돼지 잡내를 잘 못 잡았네요. 정말 맛있는 돼지국밥은 이런 잡내가 나지 않거든요. 아주 구수하고 담백한 맛이 나야 하는데 라며 중얼거리듯 맛평가를 했는데 그런 저를 보던 남자친구가 역시 돼지국밥집 딸이 확실한 것 같네요. 맞아요. 이 집은 확실히 잡내가 나네요. 라며 제 말에 맞장구를 쳤어요.
남자친구와 저는 돼지국밥 때문이었는지 그 이후 더 가까워지게 되었고 얼마 후에 아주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가 되었어요. 부모님이 두 분 다 돼지국밥집을 운영하시다 보니 이것저것 할 이야기도 많았고 같이 있으면 하루 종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수다를 떨었어요. 그렇게 한 1년 정도가 지난 어느 날 남자친구가 니네 부모님 식당에 한번 가보자. 니네 부모님 돼지국밥 엄청 맛있다며. 그럴까? 근데 그렇게 크게 하진 않고 시장 안쪽에서 조그맣게 하는 거야. 그래서 대부분 단골 손님들만 오는 거지. 근데 성민 씨네 부모님은 어디서 하시는 거야? 그 전까지는 서로에 대해 아직 확신이 들지 않았기에 각자 부모님이 운영하는 식당에 가진 않았었거든요. 사실 우리 부모님은 식당을 좀 크게 하셔. 그래서 체인점 내달라고 많이들 찾아오고 그래. 진짜? 그럼 꽤 큰 거 아니야? 그렇긴 하지. 우리 부모님 식당 맛집 이런 걸로 TV에도 몇 번 나오고 그랬거든. 진짜? 대박이다. 그럼 성민 씨네 집 엄청 부자 아니야? 에이, 뭘 또 그렇게 오버하고 그러냐? 그냥저냥 먹고 살만한 정도야. 아니, 그렇잖아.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말했던 것처럼 서로 결혼 상대자로 만난 건데 집안이 너무 차이 나면 결혼하기 어려울 거 아니야. 처음부터 말하지 그랬어. 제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남자친구를 바라봤어요. 아니, 뭐야. 그럼 그때 말했으면 나랑 안 사귈 생각이었다 뭐 그런 거야? 그렇지. 내가 가만히 보니까 집안 차이 너무 많이 나도 진짜 힘들더라고. 난 그렇게 힘들게 살고 싶지 않거든. 무엇보다도 시장에서 국밥 장사하시는 우리 부모님이 상처라도 받을까봐 그게 제일 걱정이거든. 제가 속마음을 털어놨어요. 무슨 그런 말이 다 있어. 우리 집이 무슨 재벌도 아니고 괜찮거든. 그리고 우리 부모님도 예전에 고생 엄청 많이 하셔서 그런 거 별로 상관 안 하셔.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남자친구가 아주 해맑게 웃었어요. 근데 체인점까지 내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 보면 진짜 부자 아닌가? 암튼 그럼 성민 씨가 중간에서 잘해야 해. 제가 다시 한번 당부를 했고 남자친구는 걱정하지 말라며 큰 소리까지 쳤어요. 우리는 그렇게 한동안 잘 지내다 우리 부모님이 운영하는 식당에 갔는데 우리 부모님 식당 국밥을 맛보던 남자친구가 우와, 진짜 대박이다. 내가 보기엔 우리 부모님 식당 돼지국밥보다 더 맛있는데? 국물 맛이 진짜 진하네. 라며 앉은 자리에서 국밥 한 그릇을 뚝딱 했어요. 그리고 그런 남자친구를 우리 부모님이 아주 뿌듯하게 바라보셨는데 아니, 젊은 사람이 무슨 국밥을 이렇게 잘 먹어요? 우리 딸 말이 딱 맞았네. 성격 좋다고 하더니만 진짜 그렇네. 남자친구를 보며 엄마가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그 뒤에도 남자친구는 우리 부모님 국밥집에 자주 왔어요. 하물며 제가 없을 때도 혼자 와서 국밥을 먹고 가기도 했는데 식당이 바쁘면 말없이 묵묵히 우리 부모님을 도와드리기까지 했어요. 그런 남자친구를 보며 얼마 뒤 부모님은 남자친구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어요. 아니, 성민이 집이 꽤 잘 사는 집이라고 하지 않았니?
근데 어쩜 저렇게 일도 척척 잘하는지 구김살 하나 없어. 부모님이 정말 잘 키우셨나 싶어. 넌 어디서 저런 복댕이를 데리고 온 거냐? 라고 말할 정도였어요. 나중에는 우리 부모님이 남자친구를 더 좋아할 정도였어요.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남자친구가 저를 보며 이번에는 우리 부모님이 하는 식당에 가봐야지. 우리 부모님도 너 보고 싶대. 엄청 궁금해하셔. 남자친구가 얼굴까지 상기된 채 말을 꺼냈어요. 그래? 근데 막상 만나뵈려니까 엄청 긴장되네. 성민 씨 부모님이 나 싫어하거나 하진 않겠지? 제가 걱정스레 남자친구를 바라봤어요. 싫어하긴 왜 싫어해? 오히려 니네 부모님도 돼지국밥 하신다니까 엄청 좋아하시던데 무슨 이런 인연이 다 있냐고. 정말? 다행이다. 근데 남자친구 부모님께 처음 인사 가는 거라 무지 떨리네. 제가 잔뜩 긴장한 채 말을 했지만 걱정하지 말라며 남자친구는 자신만만했어요. 그리고 그 주 조금 한가한 시간에 둘이 같이 남자친구 부모님 식당에 갔는데 식당이 꽤 크기도 했지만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정말이지 바글바글했어요. 그렇게 간단하게 남자친구 부모님께 인사를 드린 후 그런 사람들 틈 사이에서 남자친구와 제가 국밥을 시켜서 먹고 있었는데 남자친구 엄마가 우리 테이블로 왔고 따로 시간 내서 집으로 오지 그랬어 라며 남자친구에게 핀잔을 줬지만 우선 우리 식당에서 국밥 한 그릇 먹으려고 했지. 그래도 그게 아니지. 첫인사를 이렇게 하는 게 어딨니? 우리한테 연락도 없이 라며 남자친구를 노려봤어요. 그리고는 저를 보더니 미안해요. 우리 아들이 착하긴 한데 가끔 엉뚱한 구석이 있어요. 남자친구 엄마가 제게 바로 사과했어요. 그런 남자친구 엄마를 보며 제가 죄송합니다. 그냥 따라온 저도 생각이 짧았습니다. 라며 제가 얼른 사과를 드렸어요. 아니에요. 은하 씨가 뭘 미안해요. 다음에 우리 집에 정식으로 한번 와요. 내가 맛있는 음식 해줄게요. 남자친구 엄마가 아주 상냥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남자친구 엄마는 목소리도 상냥했고 얼굴도 꽤 미인형이었어요. 거기다 성격도 정말 좋아 보여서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잠시 후에 남자친구 아버지도 우리 테이블에 앉아서 이것저것 간단한 대화를 했는데 남자친구 아버지 인상은 좀 딱딱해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엄마와는 전혀 달라 보였어요. 그러던 중 남자친구가 은하네 부모님도 국밥집 하는 거 제가 말했잖아요. 근데 제가 몇 번 가서 먹어봤는데 국물 맛이 진짜 끝내줘요. 나중에 엄마 아버지도 한번 가서 드셔보세요. 우리 국밥집보다 맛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그런 맛이 날까? 말을 하던 남자친구가 저를 바라봤어요. 그런데 그런 남자친구의 말을 듣던 남자친구 아버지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는데요. 그래? 우리 국밥집보다 낫다고? 우리 국밥집 국물도 다들 훌륭하다고 하는데 그것보다 낫다고?
남자친구 아버지가 양미간을 살짝 찡그리며 진지하게 물었어요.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며 아니에요. 제가 보기엔 어머님 아버님 국밥이 훨씬 더 맛있는걸요. 성민 씨가 괜한 소리 하는 거예요. 제가 급히 손사래를 쳤고 그제서야 남자친구 아버지의 양미간이 약간 풀리는 듯 했어요. 하지만 눈치 없는 남자친구가 아니야. 진짜 이상해서 내가 몇 번이나 먹어봤다니까. 그런데 뭔가 미세한 맛 차이가 있어. 엄마 아버지 더 분발해야 할 것 같아. 다시 한번 쐐기를 박아버렸어요. 그리고 그 순간 남자친구 아버지가 난 아직까지 우리 식당 국물보다 나은 집을 본 적이 없는데 이상하구나. 다시 양미간을 잔뜩 찌푸린 채로 말을 했어요. 그런 남자친구 아버지를 가만히 보는데 아무래도 뭔가가 언짢아 보이는 듯 했어요. 그럴 수도 있지. 우리도 한번 가서 맛을 봐야겠구나. 도대체 얼마나 맛있으면 그렇지? 남자친구 엄마가 궁금하다는 듯이 고개를 갸우뚱거렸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뒤 저를 보던 남자친구 아버지 눈빛이 약간 싸늘해졌는데요. 그냥 제 생각에는 돼지국밥에 관해서는 최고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들의 여자친구 앞에서 그런 말을 들었다는 것에 약간의 자존심이 상한 것 같아 보였어요. 사실 남자친구 아버지는 돼지국밥에 대한 엄청난 자부심과 애착이 있어 보였거든요. 그랬는데 그날 자존심에 커다란 상처를 받은 것 같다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그 이후로 남자친구 아버지의 표정이 시종일관 좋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며칠 후에 남자친구 부모님께 정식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러 갔어요. 남자친구 엄마는 음식 솜씨가 정말 좋으셨는데 상다리가 부러져라 음식을 차려놓으셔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를 정도였어요. 그날 제가 예쁜 꽃다발과 함께 한우 세트를 사서 가지고 갔는데 저를 보자마자 왔어요? 어머, 꽃 너무 예쁘다. 꽃을 받아본 게 언제야 그래? 이래서 딸이 있어야 해. 아들은 키워봐야 꽃 한 송이를 안 사오는데. 라며 함박웃음을 지었어요. 그런 남자친구 엄마의 모습을 보며 정말 아름다운 분이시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꽃을 들고 서있던 남자친구 엄마의 모습은 정말 아름다워 보였거든요. 하지만 남자친구 엄마와는 달리 남자친구 아버지가 얼마 안 가서 시들어버릴 꽃이 뭐가 좋다고 라며 투덜거렸는데 왠지 모르게 표정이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왜? 예쁘기만 하구만. 왜 또 괜히 심술을 부릴까나? 내가 심술을 부리긴 언제 부렸다고 그래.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라며 남자친구 아버지가 식탁으로 가서 앉았어요. 그렇게 우리는 식사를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 부모님이 시장에서 식당을 하신다고 하는데 그 시장에서 식당 운영하면 돈이 되긴 하나? 남자친구 아버지가 제게 물었어요. 네? 그래도 그냥저냥 괜찮다고 들었습니다. 그래봐야 시장인데 돈이 되면 얼마나 되겠어? 우리 식당 정도나 돼야 먹고 살만한 거지. 여보, 무슨 그런 말이 다 있어. 당신도 예전에 그렇게 시작해놓고선 무슨 그런 말을 해. 남자친구 엄마가 당황한 채 말을 하고 있었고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엄마는 안절부절 못한 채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어요. 그런 남자친구 아버지를 보면서 확실히 느낀 건 남자친구 아버지는 저를 좋아하지 않는 게 확실해 보였어요.
하긴 뭐 남자친구 집만 봐도 우리 집과는 확연히 비교될 정도였으니 제가 눈에나 찼겠어요. 그리고 그런 남자친구 아버지를 보며 저는 그저 심란할 뿐이었어요. 물론 남자친구 엄마와 남자친구는 참 좋은 사람들이었지만 그런 남자친구 아버지의 마인드라면 앞으로 우리 부모님에게도 막말을 할 수 있겠구나 싶었거든요. 그 뒤에도 남자친구 아버지는 결혼하려면 돈이 있어야 하는데 돈 좀 모아놨나? 우리는 아들 결혼할 때 아파트 하나는 해줄 생각인데 거기에 맞는 혼수 정도는 해와야 하지 않겠어? 라는 말도 서슴지 않고 했어요. 그리고 그 말을 듣던 남자친구 엄마가 여보, 당신 지금 사람 불러놓고 예의 없게 뭐 하는 거야? 소리까지 질렀지만 내가 뭐 못할 소리 했나? 남자친구 아버지는 계속해서 비아냥거릴 뿐이었어요. 그렇게 얼마 후 제가 힘이 쫙 빠진 채 남자친구 집을 나섰는데 남자친구 엄마가 제 뒤를 따라 나오면서 오늘 일 마음에 담아두지 마요. 성민이 아빠 말투가 원래 그래요. 그건 내가 사과할게요. 라며 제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그런 남자친구 엄마의 말에 제가 네 라고 대답했는데 그 순간 제 눈에 눈물이 맺혔고 제가 얼른 뒤를 돌아 그곳을 나와버렸어요. 남자친구가 데려다 주겠다고 했지만 괜찮아, 그냥 혼자 갈게 라며 제가 급히 도로로 나와서 택시를 잡아탔어요. 집에 돌아온 저는 남자친구의 전화도 받지 않은 채 방에 틀어박혀 한동안 많은 생각을 했는데 결론은 남자친구와 헤어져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어요. 그렇게 저는 다음날 남자친구를 따로 만나서 헤어지자고 통보했고 남자친구는 절대 헤어질 수 없다며 울며 불며 매달렸어요. 하지만 저는 냉정하게 돌아섰어요. 사실 저라고 그런 남자친구에게 흔들리지 않았겠어요. 그렇지만 그 상황에서는 냉정해질 필요가 있었기에 정말 냉정하게 뒤를 돌아 그곳을 나와버렸어요. 그 뒤 부모님이 남자친구 안부를 물었지만 헤어졌어. 뭐? 왜 헤어졌어? 성민이 성격 참 좋던데. 엄마가 아쉬운 듯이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도 그랬던 것이 부모님은 남자친구를 정말 많이 좋아했거든요. 성민 씨 아버지가 내가 마음에 안 드나 봐. 왜? 그 집은 식당도 크게 한다더니 우리 집이 그 집만큼 못 살아서 마음에 안 든대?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마음에 안 드나 봐. 그냥 그럴 리가 있어? 나름 부잣집인데 시장에서 식당 한다고 그랬나 보구만. 순간 엄마의 표정이 무섭게 일그러졌는데 됐다. 그런 집안이라면 우리도 싫다. 잘 정리했어. 엄마가 단호하게 말했고 옆에서 우리 얘기를 듣던 아빠가 성민이네 국밥집 이름이 뭐라고 했지? 땡땡 국밥집이야. 근데 그건 왜? 혹시 그 국밥집 얼마 전에 TV에도 나왔던 서울에 있는 그 식당 아니냐? 어, 거기 맛집이라고 소문나서 TV에도 소개됐다고 하던데? 그렇구나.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네. 아빠가 긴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때 당시 저는 아빠가 내쉰 긴 한숨의 의미를 잘 몰랐었는데요. 얼마 후에 그 한숨의 의미를 알게 되었어요. 제가 이별을 통보한 후에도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연락을 해왔지만 남자친구의 전화번호를 차단해버렸고 그 뒤 남자친구는 우리 부모님 식당까지 찾아왔어요.
하지만 우리 엄마가 그런 남자친구를 매몰차게 쫓아버렸고요. 그러던 어느 날 퇴근하고 제가 부모님 식당에서 일손을 거들고 있었는데 그곳으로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부모님이 들어왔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남자친구가 너무 힘들어하니 남자친구 아버지도 우리 부모님 국밥집이 도대체 어떤 곳에 있나 한번 보고 싶기도 하고 우리 부모님도 어떤 사람들인가 한번 만나보자 하는 마음으로 왔던 것 같았어요. 그 모습에 깜짝 놀란 제가 급히 다가가서는 자꾸 이러지 마. 우리 헤어졌는데 왜 또 이러는 거야? 라며 남자친구에게 짜증스럽게 말을 하며 남자친구의 얼굴을 가만히 바라봤는데 남자친구도 많이 힘이 들었던지 그새 얼굴이 반쪽이 되어 있었어요. 우리가 정말 미안했다. 요즘 우리 아들이 밥도 못 먹고 너무 힘들어해서 너한테 진심으로 사과하러 왔어. 남자친구 엄마가 제 손을 잡았지만 제가 그 손을 급히 빼버렸어요. 그런 모습을 남자친구 아버지가 그냥 바라만 보고 있었는데 그때까지도 남자친구 아버지의 표정은 좋지 않았어요. 그리고 잠시 후에 주방에 있던 우리 부모님이 소란스러운 소리에 밖으로 나왔고 그 모습을 보며 남자친구가 은하 부모님이세요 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그런 우리 부모님을 보던 남자친구 아버지의 얼굴이 일순간에 변해버렸는데 마치 귀신이라도 본 모양으로 눈동자까지 심하게 흔들리고 있었어요. 적어도 제가 보기엔 분명히 그래 보였어요. 뭔가 굉장히 놀란 표정이었는데 그 놀란 표정과 함께 겁에 질려 있었다고 해야 할까요? 그렇게 잠시 후에 남자친구 아버지가 급히 밖으로 나가버렸는데 그 모습을 우리 아빠가 심란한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런 모습은 분명 자연스럽지가 못했는데 다들 무슨 일인가 하는 표정이었어요. 잠시 후 남자친구 엄마가 뒤따라 나갔지만 남자친구 아버지가 이미 사라지고 없었던지 다시 들어와서는 죄송합니다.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더니 다시 급히 나갔어요. 남자친구만이 남아서 난 너 없이는 못 살겠어. 제발 헤어지자는 말만 하지 말아줘. 라며 울먹이고 있었어요. 그런 남자친구를 보며 저도 정말 마음이 아팠지만 제가 냉정하게 다시 돌아서 버렸고 그런 제 모습을 보며 남자친구가 허탈한 표정으로 다시 돌아갔어요. 그런데 그 뒤 며칠이 지났을까요? 그날도 부모님 식당으로 가고 있었는데 부모님 집 식당 근처 작은 커피숍에 우리 아빠와 남자친구 아버지가 마주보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두 분은 굉장히 심각해 보였는데 남자친구 아버지가 고개를 푹 숙인 채 있었고 잠시 후에 남자친구 아버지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우리 아빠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모습을 보면 우리 아빠가 급히 말리는 듯 했지만 남자친구 아버지는 일어날 생각도 없이 계속해서 무릎을 꿇고 있었어요. 그런 모습을 보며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어 몰래 숨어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잠시 후 우리 아빠가 남자친구 아버지의 손을 잡더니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고 그런 아빠의 말을 듣던 남자친구 아버지가 눈물을 흘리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 뒤 두 분은 꽤 오랜 시간 대화를 하는 듯 했고 잠시 후에 두 분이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 그리고 그런 아빠의 뒤를 따라 제가 식당으로 들어갔지만 아빠는 저를 보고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식당 주방으로 들어가서 일을 할 뿐이었어요. 그런 아빠를 보며 무슨 일인지 물어보고 싶었지만 저는 애써 모른 척 했는데 그 누구보다도 우리 아빠의 성격을 잘 알고 있었기에 제가 물어본다고 대답해 줄 뿐이 아니었거든요. 말해줄 거였으면 벌써 말을 해줬을 테니까요. 그 뒤 또다시 며칠이 흘렀고 남자친구 아버지가 제게 전화를 했는데 간절한 목소리로 만나줄 것을 부탁했어요. 남자친구 아버지의 목소리는 그전과는 전혀 달라져 있었는데 왠지 모르게 많이 미안해하는 듯한 목소리였어요. 그렇게 다음날 남자친구 아버지와 만나게 되었고 남자친구 아버지에게 충격적인 말을 들었답니다. 저를 보자마자 자리에서 벌떡 일어난 남자친구 아버지는 예전과는 확연하게 달라져 있었고 몇 번을 망설이다가 제게 힘겹게 말을 꺼냈어요. 사실 내가 젊었을 때 부모도 없이 자랐는데 은하 할머니 식당에서 오갈 데 없는 나를 받아줬고 식당 쪽방에서 재워주고 매 끼마다 밥도 챙겨주시고 가족처럼 대해주셨단다. 그렇게 은하 할머님이 운영하시는 국밥집에서 허드렛 일을 하면서 근근히 생활하고 있었는데 은하 아버님도 나를 친동생처럼 챙겨줬었단다. 거기다 나중에는 은하 할머님이 시간이 지나면 국밥 레시피를 조금씩 알려주겠다고 했었는데 그런데 내가 그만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했어. 말을 하던 남자친구 아버지가 긴 한숨을 내쉬었는데요. 남자친구 아버지 말에 따르면 우리 할머니는 남자친구 아버지가 자라온 환경도 잘 알고 있었지만 남자친구 아버지가 워낙 착하고 성실했기에 할머니가 우리 아빠한테 항상 다른 사람은 몰라도 상철이는 내 자식과 진배 없다. 그러니까 너도 상철이를 친동생처럼 대해주거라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우리 할머니와 아빠에게 큰 신뢰를 받으며 할머니 식당에서 잘 지냈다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남자친구 아버지가 우리 할머니가 잘 보관해 두었던 레시피가 담긴 노트를 유심히 받았다고 하는데 그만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했다고 합니다. 우연히 알게 된 지인 한 명이 남자친구 아버지를 꼬드겼다는데 그 레시피만 있으면 전국 어디를 가든 꽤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했다는데요. 항상 없이 살았던 남자친구 아버지가 그 말에 눈이 뒤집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결국 할머니의 일생이 담긴 국밥과 여러 반찬 레시피들을 가지고 도망가 버렸다고 하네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지인이 레시피만을 노렸던 것을 알게 된 남자친구 아버지가 그 지인과 크게 다투고 인연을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남자친구 부모님이 운영하는 식당의 레시피는 우리 할머니의 레시피에서 시작됐다는 말이었어요. 근데 참 이상하게도 분명히 레시피대로 음식을 했다는데도 우리 할머니가 만들었던 국밥과 똑같은 맛은 나지가 않더랍니다. 아마도 나쁜 맛 먹고 그랬으니 그 맛이 나올 리가 없었겠지. 그런데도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더구나. 은하 할머님의 레시피가 그만큼 훌륭하다는 거였겠지.
그랬는데 내가 분수도 모르고 너한테 그렇게 함부로 대했구나. 얼마나 한심하냔 말이다. 네 얼굴을 똑바로 보질 못하겠구나. 그런데 은하 아버님은 그런 나를 보고는 그래도 훌륭하게 잘 해내줘서 고맙다고까지 하더구나. 그 말에 내가 얼마나 창피하던지 참 인생 헛살았다는 생각까지 들더구나. 라며 남자친구 아버지가 눈물까지 글썽였어요. 그리고는 제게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는 남자친구와 다시 만나주면 안 되겠냐고 사정사정까지 했어요. 그런 아버지로 인해 자신의 아들이 왜 그런 고통을 받아야 하냐면서요. 평생 사죄하면서 살겠다며 정말이지 눈물로 애원을 했어요. 그런 남자친구 아버지를 보며 저는 아무 말 없이 그곳을 나왔고 그날 남자친구 아버지를 만난 이야기를 우리 아빠한테 했는데 네 마음 가는 대로 하거라. 그냥 부모 생각하지 말고 딱 니들만 생각해. 근데 난 성민이가 아주 마음에 드는구나. 아빠가 조용히 말했어요. 그렇게 며칠 뒤 남자친구와 저는 다시 만나게 되었고 예전보다 더 애틋한 마음으로 연애한 덕분에 우리는 지금 결혼 준비 중입니다. 무엇보다도 남자친구 아버지가 정말 많이 변했는데 우리 아빠에게 자주 찾아와서 이런저런 말도 많이 했고 언젠가 한 번은 남자친구 부모님 식당으로 방송국 관계자 한 분이 찾아왔는데 그분을 보며 사실 우리 국밥집은 본점이 아닙니다. 오래된 본점은 따로 있습니다. 제가 힘들게 살던 시절 그분에게 많은 도움을 받았고 그분은 이미 돌아가셨지만 사실 그분은 제 어머니와 같은 분이셨습니다. 라는 말까지 했어요. 물론 그게 참 힘든 일이었겠지만 나름 큰 용기를 내신 듯 했어요. 그리고는 남자친구 아버지가 얼마 뒤 국밥집 간판을 바꿨는데 땡땡 국밥에서 땡땡 국밥 분점으로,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이 운영하는 국밥집 이름으로 변경을 했는데 우리 아빠에게 미리 사정사정을 했다고 하네요. 물론 처음에는 우리 아빠가 거절했다는데 남자친구 아버지는 그렇게나마 마음의 짐을 덜고 싶었던 것 같아요. 돌아가신 할머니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 뒤에 우리 아빠 식당도 꽤 유명해졌는데 여기저기서 소문 듣고 많이들 찾아와서 시장 안에서 우리 식당이 명물이 되었어요. 한 번은 아빠가 제게 말하기를 사람이 잘못할 수도 있다. 그런데 잘못한 것에 대해 진심으로 뉘우친다면 그 또한 용서해줘야 하지 않겠니? 그래야 참다운 사람인 거지. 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런 우리 아빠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남자친구와 제가 많이 돌아오긴 했지만 앞으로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